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 신풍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 그리고 어제 날짜에서는 뭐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쵸? 네, 제가 찾지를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이게 뭐 중요한 어떤 어, 내용이 나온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어, 지금 수급과 어, 위치에 대한 흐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수급이 조금 들어오고요. 기관이 좀 매도가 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글쎄요, 지금 기관의 매도 물량이 어, 이 신풍제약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요. 근데 분명한 것은 지금 외인 물량도 중요합니다만 이 종목으로 봤을 때는 기관 물량도 중요합니다. 기관 물량이 같이 조금 들어와 주는 것이 아무래도 어, 좋지 않을까라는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개인, 아, 기관 물량이 좀 들어오는 게 예, 좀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그것은 그냥 상승에 대한 게 아닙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관이 좀 매수를 해서 이 하락, 하락을 하는 것을 조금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면 예, 어떨까라는 예, 그러한 생각을 말씀드려보는 것이고요. 시간에는 큰 변동성 없이 네, 제자리에 그냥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장의 모습을 어떻게 좀 봐야 될까요? 일단 첫 번째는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예, 역시 저항이다. 최근에 제가 종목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지금 이거예요. 갭 상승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오는 것에 있어서 저항을 알면 그 저항을 돌파하는 그 위치에서 수급이 잘 붙지 않더라 라는 것. 예, 이것을 제가 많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것이 왜 그러냐. 확인하는 것도 확인을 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지만 예, 어느 정도의 지금 하방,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서 이렇게 빠지는 네, 그런 위치에서 돌려주는 이러한 모습에 예, 이 저항이 상당히 좀 부담을 느끼는 게 아닌가라는 그냥 아주 단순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면 네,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을 네, 말씀을 좀 드려보는 것이고요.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좀 밀리죠. 자, 초반에 밀리고 이 자리 시가에 대한 회복을 해주지만 여기에서 상승 이후에 네, 저항이 저항자리에서 유지가 안 돼요. 그리고 유지가 안 되는 것도 안 되는 거지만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에서 익절 구간, 자, 거래량이 터지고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매수던 매도던 지금 윗꼬리예요. 윗꼬리에서 거래량이 좀 이렇게 나온 모습을 본다. 여기를 그러면 강하게 지켜줘야 되는데, 아까 서론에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지지, 그러니까 어, 지지 라인에서 갭상승, 갭상승에서 저항으로 이렇게 갭상승 이후에 저항을 돌파하면서 이 자리에 수급이 붙으면 충분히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는데, 밑에 바로 높은 저항도 아니에요. 밑에 저항에 대한 위치에서 지금 어떻게 수급이 붙지 않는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금 대부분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상승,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시가에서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뭐 십 퍼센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느 정도 상승을 하는 것은 개인들 물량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개인들이 올리고 매도 안 하고 올리고 매수 들어오고, 아, 이 자리에서 어떠한 좋은 내용이 있나? 뭐 이제 그런 기대, 예, 그런 것 때문에 충분히 올라올 수 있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개인들의 물량, 그리고 그런 개인들의 물량에서 또 추가적인 좀 좋은 물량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엄청난 상승을 개인이 올린다라고 볼 수는 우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에 대한 수급이 붙는 위치, 예, 아직까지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를 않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부정적으로 보실 것도 아니고 긍정적으로, 예, 보실 내용이 아닙니다. 지금 다만 엄청난 수급, 네, 세력이던 누구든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러한 수급이 지금 생기지 않는 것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탈을 하는지 올라가는지, 지금 올리지 못한 상황이면 뭐한다? 네, 이탈을 하지 않는 것만 해도 괜찮다. 예, 이렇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이미 다 말씀을 드린 내용이기 때문에 어, 추가로 말씀드릴 내용이 예, 지금은 예, 따로 없습니다. 지금 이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여기가 저항은 맞다. 다시 한번 계속 반복해서 확인을 하고 있는 것, 그쵸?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냥 가만히, 아, 여기를 그냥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음, 좀 그냥 무조건 기다려야 되겠다, 이렇게만 그냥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돌파할 때의 모습을 보셔야 돼요.
지금 여기가 저항인 거는 우리가 사 거래일 동안 그리고 하나 더 지지를 해줬던 지지하고 밑으로 빠지고 여기 저항 확인됐죠? 그럼 여기에서는 올라갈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그게 또 중요하죠. 왜 중요하냐면 어, 혹시라도 월요일이나 언제든 음, 만약에 상승이 나와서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돌파가 나오고 나서 안착을 하는지 바로 슈팅을 하는지 이 돌파할 때의 수급을 좀 보실 필요가 있지만 대부분 확인이 안 되실 거예요. 이 자리에서 네, 이렇게 상승하는 그 과정을 볼 수는 대부분 없다. 왜? 다른 종목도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은 좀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왜 유리하냐면 단타적인, 제가 이런 말씀을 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어, 이제 단타로에 대한 대응이다 이렇게 좀 말씀하실까 봐. 어떤 거냐면 올라갔다가요. 자, 지금 평단가, 예를 들어 올라가는 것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내려가는 것은 네, 지금 밑에 이 지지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어, 밀린다. 그러니까 손절에 대한 부분은 각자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에서 올라가, 만약에 밀리면 여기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올라가면 제가 이거 말씀드리는 것이 이 자리를 돌파할 때 어느 정도 모습을 보면 어느 위치에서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지만 아, 윗꼬리를 달 것 같다라는 판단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서 물타기, 이건 위험해요. 근데 이런 빠른 대응을 하면 우에서 올라갈 때 매도, 내려왔을 때 다시 잡는다라고 하면 위험하지 않고 같은 물량으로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이건 그냥 이렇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저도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작업을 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중이다. 그러면 상승 중에 한 번 이런 작업 딱 한 번만 해도 마이너스 십으로 바로 줄일 수 있다 라는 것 때문에 예, 말씀을 예, 드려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꼭 이것을 대응하시고 작업을 하셔라 라는 것보다는 예, 이러한 위치에 대한 흐름을 좀 한번 보시는 것이 좋고, 지금은 예, 저항을 확실하게 확인이 된 상태이다. 그리고 이 앞에 캔들과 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는 예, 지금 올라가지 못해서 좀 그러긴 하지만 아직까지 밀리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만한 내용은 아니다. 이렇게 보-, 어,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일선 이탈을 했느냐 안 했느냐 뭐 이런, 어, 생각을 아마 하실 텐데, 지금 뭐 게시판에 보니까 야 이거 오일선 이탈했다 뭐 이런 <laughs> 말씀들 하고 아니다 얘기하는데 큰 의미는 없다. 그냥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